여기서 제가 이제 빨리 할게요. 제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책을 쓰게 됐는지. 저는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분은 책을 하루에 한 권씩 읽어. 어떤 분은 한 시간에 한 권씩 읽어. 그런 분 봤어요? 책을, 이 두꺼운 책을 한 시간에 하나씩 보더라고. 이해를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야, 있어요. 근데 저는 책을 아무리 낭창한 책이라도 이 주, 삼 주, 사 주가 걸려요. 한 달 정도가 걸리는 거야. 얇은 책이라도. 그래서 난, 난 왜 이렇지? 라고 했어요. 아, 내가 좀 잘 안 되나? 찾아보니까 약간 난독증인 거예요. 난독증이 글을 아예 못 읽는 것도 난독증이지만 글을 너무 늦게 읽는 것도 난독증이더라고. 내가 난독증이더라고. 난 아무리 쉬운 책도 빨리 한 페이지를, 다른 애들은 뭐 이 분, 일 분 만에 읽는데 못 읽어. 나는 계속 멈춰. 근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글을 읽고 책을 썼을까요? 당황스럽잖아요. 책과 친해져야 되는데. 그래서 극복한 독서법 이거예요, 제가. 아, 어떻게 하지? 찾아보니까 뭐 이건 제가 그냥 책 항상 보기 전에 십 대 오 법칙을 써요. 책이 딱 있으면 일단은 바로 읽지 않아. 예를 들면 책이 딱 있으면 항상 십 분 정도 봐요. 열심히 앞에도 보고요. 책도 이렇게 만져보기도 하고 앞에 뒤에 목차까지 십 분 정도는 무조건 봐. 그리고 이 책에서 내가 이 책을 왜 읽는지를 일단 고민을 해요. 그리고 이 책을 내가 이 책에서 건질 게 뭔지, 그리고 목차를 또 보다 보면 질문이 생겨. 아, 이런 분이 이런 느낌의 글을 썼겠구나. 이런 느낌을 쓸까? 이런 질문이 생겨. 이런 질문까지 생기면 이 책은 거의 칠십 퍼센트는 내가 흡수하게 될 확률이 되게 높아져요. 그게 이제 십오 대 사고요. 십 대 오 법칙이고요. 여하튼 이렇게 해서 읽고, 저는 어떻게 했냐면 하루에 진짜 한번 해봤어. 나도 빨리 읽고 싶어서 도서관 같은 데 가면. 근데 정말 되게 막 읽는데 아무 기억도 없어. 나, 남들처럼 하루에 책 한 권 읽어보려고. 그러니까 그 포기한 거 한 두세 달 하다가 뭘 했냐면 하루에 한 문장씩 외웠어요. 어차피 느리 안 되니까, 스피드가 안 나오니까 하루에 한 문장을 그냥 좋은 문장이 있으면 딱 그걸 아침에 보고 외우고 점심에 보고 또 외우고 저녁에 보고 외웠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뭐, 뭐 트위터나 뭐 이런데 인스타 때 어떤 현자들의 문장을 이렇게 매일 아침에 뿌려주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니체의 문장을 매일 아침 하루 점심 저녁으로 해서 외웠던 거예요. 왜? 어차피 니체 책을 봐도 나는 한 달이 아니라 이런 책들은 한 몇 개월이 걸릴 텐데 그냥 외우자. 그래서 이렇게 배운 거예요. 현자들의 생을 바친 이 한 문장들 그냥 외웠던 거예요. 뭐 예를 이런 거. 그래서 저는 니체 문장이 되게 익숙해졌어요. 외운 것도 많고. 뭐 글을 쓰는 사람들은 읽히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암송되기를 원한다. 자신이 글을 썼는데 책을 냈는데 어떤 사람이 읽어줘도 되게 기쁜데 내가 썼던 글을 누가 막 암기해주면 얼마나 더 좋겠어요. 이런 게 니체들이 했, 니체 현자들이 했던 얘기들을 이런 얘기를 계속 외웠던 거예요. 제가 아침, 점심, 저녁으로. 그리고 제가 또 어떤 방법을 썼냐면 새로운 책을 안 읽었어. 나는. 내가 한번 읽었잖아요. 왜? 새로운 책 읽으려면 또 시간이 몇 개월이 걸리니까 봤던 책을 계속 또 봐요. 반복 독서했던 거예요. 반복 독서. 아, 이거 넘어갑시다. 시간이 안 되겠다. 예. 아, 이거 해야 되는데. 하여튼 이렇게 분산해서 한 번에 막 외웠던 것보다 분산해서 외웠던 게 훨씬 더 기억에 오래 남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 반복이 훨씬 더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반복해서 꺼내는 게 왜 좋냐면 우리 기억에서 이렇게 꺼내는 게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가.
딱 외웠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외운 거를 오 분 쉬었다가 다시 보잖아요. 엄청 에너지가 들어가. 그러니까 힘들어. 힘들기 때문에 기억에 오래 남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거 많이 봤을 거예요. 그죠? 에빙하우스 망곡, 망각곡선이라고 우리가 학습 후 한 시간이 지나면 오십 퍼센트 잊어버린다는 게 과학으로 밝혀졌어요. 학습 후 하루 지나면 칠십 퍼센트 잊어버리는 거예요. 학습 후 한 달 지나면 이십 퍼센트만 남아 팔십 퍼센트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복 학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반복 학습이 결국 반복 독서죠, 결국은. 예. 세종대왕 백독 백습이라고 했죠. 백 번 읽고 백 번 쓰라는 거. 이것도 반복은 학문을 하시는 분, 여러분들이 정말 똑똑해지려고 하시는 분은 반복이 없으면 안 돼. 좀 지겹긴 하죠. 반복의 단점은 이런 거예요. 같은 책을 두 번, 세 번, 아, 저는 한 네 번을 보길 원하는데 백 번을 보긴 힘드니까 집중력과 흥미가 떨어져. 다 아니까. 알잖아. 그죠? 그런데 저, 그래서 무조건 이 네, 네 번을 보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자기가 이렇게 책을 봤는데 어, 이 책은 한 번 더 봐야 될 책이라고 딱 느꼈을 때는 한 네 번을 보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네 번을 보면 첫 번째 볼 때 안 보였던 게 보여요. 왜냐하면 우리 드라마도 재방송 보면 아, 주인공이 이번에 이렇게 하는데 뒤에서 저런 행위를 한번 봤기 때문에 아, 저것 때문에 이렇게 했구나 하는 게 보이죠. 드라마. 가, 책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쭉 보다가 처음에는 안 보였던 게 다시 보다 보면 아, 요게 뒤에 요거하고 연결되구나. 그랬을 때 책을 훨씬 더 정제하게 자기 머릿속에 넣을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반복 독서는 한 세, 세 번, 네 번 정도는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제가 뭘 했냐면 필사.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책을 이렇게 난독증이 있던 사람이 책을 쓰게 된 배경이에요. 필사라는 게 뭐냐면 책을 보다가 우리 아까 서현 학생이 천 것처럼 자기 느낌을 한 줄 썼죠. 그런 것처럼 저는 제 마음에 들어왔던 거는 막 하루 종일 쓰, 필사하고 있는 거예요. 필사하면 얼마나 느리겠어요. 그죠? 책을 보다가 이게 마, 이 문장이 마음에 들어. 그러면 그걸 필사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근데 왜 느리는 걸 제가 동의했겠죠? 어차피 읽어도 느리니까. 아, 어차피 느린데 뭐 필사하지. 책을 쓰시려고 하시는 거나 글을 쓰시려고 하시는 분은 반드시 필사하셔야 돼요. 그 문장은, 이 책에 나온 문장은 그 저자가 엄청나게 노력해서 하나 만든 문장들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손으로 필사하면서 훨씬 더 우리 머릿속에 잘 들어가고 내 문장이 될 확률이 높아져요. 당연히 필사하셔야 되고. 그리고 조금 더 하시면 아까 우리 서현 학생이 느낀 점 들, 들었죠. 그거 다는 거예요. 그거 잘 못 따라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웬만한 사람들이. 그냥 필사만 하지 그 느낌을 달라고 하면 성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성인들 책 쓰기 강의한다 그랬잖아요. 한 줄 필사하시고 다셔라. 왜 못 하시냐니까 잘 모르겠다. 다는 게 이상하다. 그냥 읽고 외우는 것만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그냥 필사하시는 거. 네. 그리고 낭독하시는 거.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우리 서현 학생이 했으면 낭독하라는 거, 낭독이 이게 엄청난 행위예요. 그냥 묵독은 눈으로만 보는 거죠. 근데 낭독은 귀로 보는, 귀로, 귀로도 읽는 거예요. 예. 이런 얘기 있죠. 우리 뇌를, 쉽게 말하면 우리 아이큐를 좋게 하는 방법이 컴퓨터 게임 할 때, 단순한 계산할 때, 글을 조용히 묵독할 때, 글을 소리내어 읽을 때, 어떤 게 가장 우리 뇌를 활성화시키냐니까 사 번이라는 거야. 이렇게 소리내서 읽을 때가 우리 머리가 가장 잘 돌아가고 있더라는 거죠. 아이큐가 계속 발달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네. 조금 어려운 얘기 잠깐만 하고 끝낼게요, 이제. 지식은 눈에 보여요?
아니요.
안 보이죠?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이 내가 이거 안다! 이걸 어떻게 이야기를 해줘요? 어떤 친구들한테? 그렇죠. 그거예요, 결국은. 내가 안다라는 건 글로든 말로든 뭔가를 표현해야 내가 요까지를 안다라는 그 이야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우리가 꺼낼 때 잘 모르거나 아는 거를 결판이 나요. 저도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강의를 준비할 때 한번 시뮬레이션 해봐요. 근데 말이 잘 안 되면 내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한다라는 게 얼만큼 좋은 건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뭔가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 디테일하게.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생각이 되게 정교해졌다는 거예요. 역으로 뭐냐면 잘 모르는데 말을 막 지, 지껄이라고 해요. 저는 지껄이다 보면 되게 정교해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까 제가 뭔가 질문을 했을 때 막 말을 하라는 이유가 이런 자리에서 한번 해보는 거, 그냥 말을 막 한번 던져보는, 왜? 그게 여러분들 아이큐를 되게 좋게 만드는 행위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말 많이 하세요. 네. 이, 이것도 있죠. 듣기, 읽기, 실제 해보기, 말로 설명하기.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 게 말로 설명하기라는 거예요. 실제 해보기보다. 실제 해보기가 나는 더 개인적으로는 이, 이 미국 행동연구소에서 약간의 question이 있어요. 실제 하는 게 더 많이 남을 것 같은데 말로 설명하는 게 훨씬 더 많이 남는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알고 있는 거를. 그래서 저는 말하기 실천 독서법을 어떻게 하냐면, 저는 글을 쓰고 읽고 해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혼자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없으니까 항상 이런 거 해요. 나가서 읽고 약간 생각할 거나 말할 거 있으면 전화하는 척 하면서 설명, 누구한테 전화하는 척 해요. 그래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하면 어떡해요?
아니, 그럼 전화 받는데 보통 이렇게 해서 지나가 말하면 미친 사람이잖아요. 근데 전화기 들고 하면 사람들이 어, 전화하는구나 생각하니까 이렇게 해서 저는 말하기 독서법을 실천하고 있어요. 엄청 많이 써먹고 있어요. 네. 그래서 상상하는 것. 소설책 같은 경우는 상상이 되게 쉬워. 왜냐하면 그림을 그려놓게 상상하는데, 근데 일반적인 개념적인 책들도 계속 상상을 하면서 글을 읽는 거는 훨씬 더 여러분들 아이큐가 좋게 만드는 거예요. 억지로라도. 사고력 높이는 거. 어, 네. 네. 그래서 이 얘기 할게요. 자기 생각을 당당하게 말하는 연습을 항상 하세요. 알았죠? 이 자리뿐만이 아니라 학교에서도, 학교 좀 뭐 친구들 사이 좀 창피하면 이런 자리에서는 더더욱 많이 연습하시라는 거예요. 이럴 때 아니면 친구들한테 말하는 건 달라요. 그것도 괜찮긴 한데 약간의 공식적인 느낌에서 자기가 이야기를 하는 게 훨씬 더 자기가 많이 성장하는 거예요. 자, 요거까지 할게요. 사실과 의견이라는 거 아시죠? 많이 배웠죠? 네. 우리가 말싸움을 하거나 뭘 할 때 사실과 의견을 구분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행위가 되는데, 글쓰기에서 저는 이것만 이야기만, 개념만 잡아도 여러분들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요. 자, 이거 한번 읽어보실 분. 한번. 음. 아무나 읽어봐.
모델의 시상식이 있는 날이다.
예.
담임 선생님은 오늘 장학사상을 받는다. 그래서 선생님은 파란 원피스를 입었고 빨간 구두를 신었다. 내가 생각할 때 빨간 원피스와 파란 구두가 더 잘 어울릴 것 같다.
여기서 사실과 의견을 한번 구분해 줘요.
내 생각할 내가 생각할 때부터
예.
어, 네.
거기부터 이제 의견.
거기부터 끝까지.
그쵸. 오, 잘하시네. 글쓰기나 우리가 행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사실을 잘 쓰느냐, 사실을 잘 이야기하느냐가 강의의 높은 평가, 글쓰기를 잘하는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의견은 나중에 문제야. 아까 우리 서현 학생이 한 줄 썼죠, 책에. 그리고 느낀 점, 그게 의견이죠. 그죠? 한 줄 썼던 거 사실 쓴 거 책에 있는 그 내용 그대로 옮겨놨으니까. 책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책은 사실을 써놓고 자기 의견 한 줄 다는 거. 그래서 이런 문장을 보고 사실과 의견을 구분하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변함이 없죠. 변할 수, 의견은 변할 수 있죠. 그죠?
네.
그래서 의견은 어떻게라도 변해요. 이것만 행위만 잘하면 글은 완성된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시간적으로 넘어가고. 예. 그리고 나, 저는 책을 정말 좀 낙서하면서 봐요. 이게 책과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책이 깨끗하잖아요. 다섯 번 읽었는데 깨끗하잖아요. 안 읽은 것 같아. 근데 막 계속 이렇게, 근데 뭐 일반 도서관 책을 빌려서 이렇게 보면 안 되잖아. 그거는 또 매너가 아니니까. 일단은 한 번 봤는데 좋다 하면 저는 사요. 도서관에서 봤는데 어 이거는 내가 한 번, 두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때부터 이렇게 막 낙서하면서 봐요. 낙서 무조건, 저는 그래. 무조건 하셔야 돼. 왜? 이게 유일하게 내가 의견을 남긴 거야. 뭐 동그라미를 치든 그게 뭐 작은 뭐 멘트 하나를 남기든. 예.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일본 작가인데 책을 더럽히면 꿈이 이루어진다고. <laughs> 책을 더럽히면 꿈이 이루어진다라는 얘기. 예, 여하튼 침묵은 대화가 아니다. 항상 이렇게 메모하시면서 보셔라. 예. 아, 아우렐리우스 아시죠? 로마 황제. 예, 이분이 황제인데 이렇게 수양을 하셨대. 황제면 지금으로 보면 지금의 대통령하고 틀리게 야, 쟤 죽여 하면 죽이는 시대예요. 근데 왜 이렇게 수양을 했을까요? 그 당시에도.
지혜로워지려고.
예. 이분이 되게 재미있는 분이긴 한데 여하튼 죽이라면 죽이고 뭐 맛있는 거 가져오면 다 가져오고 싶은데 이분의 문장 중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황제인데 재미나서 생각나는 건데, 아 오늘도 나는 무례한 사람을 만날 것 같고 나를 배신하는 사람을 만날 것 같고 내 뒤에서 욕하는 사람을 만나겠네. 그래도 내가 잘 평정을 유지해야지. 황제면 나를 배신하고 야 쟤 죽여라고 하면 될 건데 그렇게 인간적인 고뇌를 했어요. 양심적으로 살고 싶어서. 예. 그분이 이, 이 아우렐리우스가 밤낮으로 수양해요. 매일 밤낮으로 생각하고 글로 쓰고 소리내어 읽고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결국 독서 모임인 거예요. 우리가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모인 것처럼 읽고 쓰고 아까 자기가 말해, 썼던 거 말하는 거, 이런 게 독서 모임인 거예요. 적극 참여하시면 여러분들 삶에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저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갤갤거렸는데 책을 쓸 수 있다고 하루에 한 문장 외우는 거 할 수 있죠, 여러분도. 하루에 한 문장 외울 수 있다고. 같은 책 여러 번 보는 거, 필사하면서 읽는 거, 낭독하는 거, 상상하는 거, 책을 좀 더럽게 읽는 거, 그리고 이런 여러분들과 같은 부류의 분들과 독서 모임하는 거. 제가 여기서 핵심은 필사하면서 읽는 걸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안 되면 하루에 한 문장 외우는 거. 아침에 외우고 점심 때 또 그 문장 외우, 외우라고 하는 거. 꼭 실천하시기를.